안녕하십니까. 차박차박 알려주는 세법 이야기의 차영현 세무사입니다. 요즘 종합소득세 끝나고 업체 방문 드리고 있는데 날씨가 갑자기 더워져서 좀 힘드네요. 그래도 리뷰해드리고 만족해 하시는 사장님들 덕분에 힘들어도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요즘입니다. 근데 방문 다녀보니 경기가 너무 안 좋아 큰일이네요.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 예전처럼은 아니지만 그나마 나아졌으면 합니다. 인사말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죠. 납세 의무의 성립시기에 관한 좋은 사례는 찾기 힘들어서 다음 법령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22조 납세 의무의 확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 국세는 이 법 및 세법에서 정하는 절차에 따라 그 세액이 확정된다. 2. 다음 각 호의 국세는 납세 의무자가 과세표준과 세액을 정부에 신고했을 때 확정된다. 정부에 신고했을 때. 다만 납세 의무자가 과세표준과 세액의 신고를 하지 아니하거나 신고한 과세표준과 세액이 세법에서 정하는 바와 맞지 아니한 경우에는 정부가 과세표준과 세액을 결정하거나 경정하는 때 그 결정 또는 경정에 따라 확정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 대표적인 세목이 이제 소득세, 법인세, 부가가치세, 개별소비세 있고 또 종합부동산세도 여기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번 제2항 각호 외의 국세는 해당 국세의 과세표준과 세액을 정부가 결정하는 때 확정된다 보시면 되고, 이 주요한 세목은 이제 상속세하고 증여세가 여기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정부가 결정하는 상속세 및 증여세의 경우 우리가 신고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항상 맘졸이네요. 저도 상속 증여세 접수하고 난 후 세무서에서 연락 오면 괜히 심장이 두근두근 거리더라고요. 법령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clears throat> 다음 홈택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택스의 검색, 납세 의무 확정. 상담 사례가 엄청나게 많이 있네요. 6880건 이렇게 되겠습니다. 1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피상속인의 연대납세 의무 승계, 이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2009년 6월 어머니가 양도한 재산 중 큰아들이 13억 원을 증여받았습니다. 많이 받았네. 부럽습니다. 증여받은 큰아들은 13억 원을 도박으로 탕진했, 이거 안 되는데라뭐. 그 당시 증여세 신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2016년 8월에 어머니가 사망하였습니다. 어머니의 상속재산에 대하여는 법정 상속 지분에 의하여 상속 등기를 하였습니다. 큰아들은 채무가 많아 당연히 좀 채무는 많을 수밖에 없겠죠.
상속재산을 등기받은 후 곧바로 처분한 상태입니다. 상속세 조사를 받게 되면 큰아들이 사전에 증여받은 재산에 대하여 증여세가 고지될 것입니다. 이 경우 큰아들은 재산을 탕진하여 부과될 증여세를 납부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 경우 큰아들이 납부하지 못하는 2009년분 증여세에 대하여 어머니는 연대납세 의무를 지게 되는데, 상속 개시일 현재 발생하지 않았던 큰아들의 증여세에 대하여 다른 상속인들은 상속받은 재산을 한도로 어머니를 대신하여 연대납세 의무를 승계받아 납부해야 되는지요. 여기서 잠깐! 2009년에 증여했고 2016년에 돌아가셨는데 왜 상속세 신고할 때 합산이 될까요? 이거는 이제 상속 개시일 전 10년 이내에 피상속인이 상속인에게 증여한 재산가액도 상속세 과세가액에 포함된다고 법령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자녀 및 배우자에게 증여하실 계획이 있으시면 최대한 빨리 증여하시는 게 절세의 지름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원래 증여의 경우 증여받은 사람이 세금을 내야 되죠. 그러나 부득이하게 못 낼 경우에는 증여자에게도 납세 의무를 지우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연대납세 의무라고 합니다. 즉 큰아들이 못 낸 세금 어머니에게 납세 의무를 지워 상속인에게 상속이 되냐라는 질문입니다. 답변해 보시면 귀질이 관련하여 상속이 개시되면 상속인의 피상속인에게 부과되거나 납부할 국세 등에 대하여 상속받은 재산을 한도로 납부 의무를 지게 됩니다. 증여자의 증여세 연대납세 의무는 증여자에게 납부 통지에 의하여 고지되고 증여자가 증여세를 납부하게 하는 사유를 통지함으로써 구체적으로 확정이 됩니다. 그러나 증여자에게 납부 고지된 바 없는 상태에서 증여자가 사망하면 피상속인은 연대납세 의무가 발생되지 않은 채 사망으로 인한 상속이 이루어진 것이므로 피상속인의 증여세 연대납세 의무는 승계되지 않을 것으로 사료된다. 이 결론입니다. 제가 이제 결론을 내면 처음에는 수증자에게 부과를 하고 납부를 못할 경우 증여자에게 통지를 하는데 아직 통지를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상속인들이 부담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겁니다. 즉 납세 의무가 확정되지 않았다는 거죠. 도박 무서운 겁니다. 자기만이 아닌 가족 모두에게 고통을 야기시키오니 절대 도박하지 마시고요. 그럼 또 다음 사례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2페이지에 상속세 납세 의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상속인이 사망 1년 전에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 소재대지를 50억 원에 매도하고 20억 원은 부채 상환하고 나머지 30억 원이 상속재산가액에 가산되어 총 상속재산이 거주주택 포함해서 38억 원에 확정되었으며, 상속인, 배우자, 자녀 2명은 상속받은 재산은 배우자 상속받은 주택 이외에는 없습니다. 상기와 같이 피상속인이 사망 1년 전에 처분재산의 사용처를 알 수 없어서 상속재산가액에 가산하여 상속세를 10억 납부하게 되는 경우 엄청나게 많죠. 상속인은 배우자만 주택 상속 8억 원을 받고 나머지는 상속을 받지 않는 경우 배우자가 상속받은 8억 원 한도 내에서만 상속세 납세 의무를 지는지요? 아니면 상속 지분별로 10억 세금 중 배우자는 1.5, 자녀 2명에게 1로 하여 상속세 납세 의무를 지는지요? 이렇게 이제 질문을 던졌고요. 상속세 신고하다 보면 이런 경우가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뭐 대충 두 가지 사유로 좁혀지던데 뭐 그건 구독자님들 상상에 맡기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상속인들 입장에서는 엄청 억울하죠. 실제 8억에 상속을 받았는데 세금이 10억이 나온다니까요. 오, 엄청나게 지금 장난 아니네 이게. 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3조의 규정에 의하여 상속인 또는 수유자는 상속재산 중 각자가 받았거나 받을 재산의 비율에 따라 상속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는 것이며, 또한 각자가 상속받았거나 받을 재산을 한도로 상속세를 연대하여 납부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이 경우 피상속인이 상속 개시일 전 재산을 처분하여 받은 금액이 재산 종류별로 1년 이내에 2억 이상이거나 2년 이내에 5억 이상인 경우로서 그 용도가 객관적으로 명백하지 아니하여 같은 법 제15조의 규정에 의하여 상속재산에 가산하는 금액은 상속인별 법정 상속지분으로 상속받은 것으로 보아 각자가 납부할 상속세액을 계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귀 상담의 경우 각자가 납부할 상속세액은 주택은 배우자가 상속받은 것으로, 추정 상속재산은 상속인별 법정 지분으로 상속받은 것으로 보아 계산한다는 거죠. 결론은 주택분에 대한 상속세는 배우자가, 추정 상속재산 30억은 배우자와 자녀 2명이 법정 지분에 의해 계산하여 납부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만약 구독자분들 중에 이런 경우가 발생이 될 경우에는 상속 포기도 좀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어쩌다 보니 상속에 관한 사례에 대해서 두 가지 다 알아보았습니다. 재산을 물려줬으면 됐지 내가 죽은 후에 납부할 세금까지 신경 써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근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피상속인이 준비를 안 하셔서 상속인들이 하소연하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절세 방법은 세무사와 같이 미리미리 연구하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